아니 이거 안 세워줘.
일단 고기 그람 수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람수까지 정해야 돼?
그럼 안 통하게?
아 그래? 어, 되게 디테일.
야, 이 새끼 개무시 아니야?
나 혼자 가는 거 아니지? 삼겹살 450g, 목살 120g, 그리고 소세지를 같이 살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고기값은 제가 얼추 계산을 해봤는데 한 25,000원에서 3만원 잡으면 될 것 같고요.
마시멜로우도 사자.
거기 매장에 팔아.
오케이.
고구마도 팔아. 너 안 읽었지? 이 새끼 이 새끼 샤워실 구리니까 수영 자재만 읽고 이 새끼 진짜.
다음. 다음 한 건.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종이컵으로 다 배치할 겁니다. 자, 일회용 수저 여분 준비할 거고요. 허브솔트 집에 있는 사람.
제가 가져올게요.
자, 쌈 고추장 제가 챙겨갈 거고요. 라면
아, 우리 내가 라면 가져갈게.
어, 신라면?
신라면 우리 집에 없는데?
뭐 있는데? 야, 국물라면 아무거나 대봐.
그냥 봉 그냥 봉지라면.
어이없네.
아니
아니 그냥 봉지라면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나 사리곰탕 챙겨간다.
어.
괜찮은데?
아, 세 개.
야, 봉지 두 개 볶음 하나 챙기면 안 돼?
그럼 하나면은 그거 적은데?
어.
누구 코에 붙여?
내 코.
아니, 너 코 작으니까. <laughs> 다진 마늘도 같이 가져올래?
왜?
라면에 넣어 먹게.
아, 근데 없어도 되잖아.
국물. 국물에 라면.
굳이 없어도 되는 걸 가져오진 말자.
그래.
마늘 빻을게 거기서.
어, 괜찮은데?
OS 그냥 여기 있는 거 가져갈까 몇 개?
아, 그 가능중?
어.
괜찮은데?
상추 두 봉지, 깻잎 한 봉지 괜찮으세요?
네.
네.
그리고 버섯은 양송이, 새송이 사자.
아.
얘는 버섯감 내지 마.
어, 나이스.
빼줄게.
아, 왜? 얘 내야지.
너 애기야?
나 애기야. 너 애기야? 알아?
그게 뭔데?
이거 몰라? 너 애기야? 그 유튜브에 많이 돌길래 너 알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
유서미맨.
어, my body so light.
많이 좋아.
오케이, 다음.
세면용품 알아서 챙겨 오시고요.
안, 안 가져와서 너 거 빌려도 돼?
쫄 공유 칫솔 할래?
같이 쓰자. 우리 칫솔 하나로 나눠 쓸래?
그 너 마지막에 써. <laughs> 괜찮아?
난 비위가 약해서.
일 빠따 하고 내가 이 빠따 하고 네 마지막.
아, 더러워.
음, 레몬진 마셔야겠다. 마시는데. 뭐?
과장.
이게 가져와.
갖다 줘.
그냥 가져와. 근데 우리 다 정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응.
거의? 불멍 안 할.
아니, 근데 그 천막 있으면은 할 수 있지 않아?
불멍하게?
나 하고 싶은데.
야, 불멍 2만 원이야. 너가 불 피울 거야?
아니, 그, 아니,
아, 근데, 근데 바비큐 하면 불 피워주잖아.
아니 불멍 세트가 따로 있어.
아니, 그냥 그런 불멍하지 말고 바베큐 거기다 그냥 불 해가지고 하면 안 되냐고.
아. 근데 그건 숯이잖아. 불이 안 오르잖아. <laughs> 뻥 세트를 따로 해야 되는 거는 나 안 하고 싶은데.
나도 안 할까?
그러니까 하지 말자.
나 돈 주고 하는지 몰랐어.
내가 다 적어놨다고 미친년아.
읽으라고!
어, 갱키 욕설 논란.
아, 아, 뭐, 아, 해라 그냥. 나 어차피 200명짜리 학고 유튜버라 타격 없다.
야, 그렇게 얘, 얘도 마찬가지야.
뭐 40명?
24명.
24명.
아.
아, 오케이. 그래, 가능충, 쓰런물, What's in my? 난 알고 싶지 않아.
아니, 내가 타로 봐준다고.
그래, 그래.
아, 알겠어. 내 약간 8월 연애운 이런 거 너한테 봐도 돼?
응.
별로 안 보고 싶어.
뭐야? 그거 너 유튜브에도 올릴 거야.
니 지금 양질의 컨텐츠 만들어주고 있는 거잖아.
아니, 너 유튜브 하면은 네가 하고 싶은 것만 해서는 안 돼.
누가 원하는데?
내가.
우리가 네 구독자들이 원하잖아.
너네 뭐 돼?
맞아, 야. 너 구독자 우리밖에 없는데.
야, 몇 안 되는 구독자 인간이 얼마나 소중해.
야, 구독자가 컨텐츠도 만들어줘. 계획도 다 짜줘. 심지어 출연까지 해줘.
그니까. 좋아요도 우리가 다 해주고 댓글도 우리가 다 달아주고.
아, 난 일반인 팬 한다니까.
그래서 그분, 그분한테 뭐 보고 싶은지
그것도
아니야, 한 명, 한 명도 아니야.
물어봐.
진짜 한 세 명 있어.
아, 진짜? 야, 나 꿀과배기 주라.
나 초코송이.
가자.
이거 네 개가 끝이야? 우리 콘텐츠?
속에서 만들자, 우리가 콘텐츠를. 옆 텐트 가가지고 번호 물어보기.
헌팅하기. 그래서 전화했는데 막 다른 사람이 받으면 막 그 사람 엄마가 받으면 어떡해?
엄마가?
근데 내 핸드폰 어디 갔어?
너 깔고 앉은 거 아니야?
아, 근데 세 명이라 아쉽. 원카드 할래?
나 원카드 할 줄 몰라.
우노 해봤을 거 아니야. 우노랑 똑같아.
원카드.
그 안에 몇 개 들어있어? <laughs> 세 봐. 아니면 너 카드 먹어야 돼.
먹으면 되지.
얼마나 처먹은 게 돼지 같은 놈.
진대! 자, 진대 시작! 하는 거야.
그거는 여기 담을 수가 없잖아.
아, 아니 근데
진대 하는데 컨텐츠도 좀 뽑아줘야지 동심이. 너네 많이 먹을 거니?
응.
응. 목사람풀?
이거 그냥 하나 한 짝 사서.
두 개는 사야 되지 않아?
하나 여섯 개 들은 거 아니야?
맞아.
응. 이렇게 들어야지.
하나 더? 하나 더.
신라면?
어.
집어.
왜 장바구니 없냐?
이거랑 썬노 이거 하나 산다? 이걸로 한다?
응.
봉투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다 올려놓을까? 우와, 지하철.
양주 탑 글램핑.
날씨가 짱 좋아.
카드 연동 안 돼 있나 봐. 봤어?
음, 기다려봐.
아직 안 됐구나. 예, 여며. 그러니까 야, 차 있는 애들이 갖고 와. 집에 차 있는 애들.
면허 있는 애들이 그거
내년에.
내년에 진짜.
어.
갈 거야 근데? 뭔 말해? 돈 있겠지 뭐.
나 진짜 갈 거야?
가야지.
가야지. 몇 도까지 내려가?
17. 이렇게만 있으면 시원해. 근데 이게 약해서 전체가 다 안 되는 거지.
응. 우와.
시골 같아.
개신기해.
왜?
개구리.
어디?
아, 나 개구리 진짜 싫어. 빨리 가, 빨리, 빨리.
야, 막혔는데? 나무가지가 막고 있어.
절대 못 들어가?
봐봐, 저 나무가지로 막고 있어, 우리 길을.
와, 씨발, 다 왔잖아.
야, 씌우 가자. 진짜 날씨는 좋은데 너무 뜨겁다.
아, 너무 힘들어. 오미자?
밀키스?
오미자 드실 분.
어?
어어, 좋아, 좋아. 생각하자.
그래 그래. 어 좋아. 이쪽도 좋지.
이제 가서 뭐해?
좀 쉬자. 나 가는 주소 좀 만들고 있어.
안 만들었냐? 다들 준, 준비성이
또 남았는데?
집에 테이프가 없는데?
바플로라도 붙어왔었어야지. 안녕히 계세요. 번호 따이신 소감이 어떠세요?
족같아요.
아, 너, 너, 내가 말해줬잖아. 결혼했다 해.
날 깨웠어야지.
아니, 야구장 계속 그래.
아, 그니까 그냥 얘, 그냥 얘 깨워가지고 저 얘 여친이라고 할걸.
제 파우치.
해보세요.
어디 한번 짓거려.
반응 좀 해줘. 반응 좀 해보. 반응.
반응!
와, 귀엽다.
일단 제 쿠션이에요.
귀?
아.
V예요, V.
아니, 이거는 왜 좋고, 왜 가져왔는지, 이런 걸 설명을 해야지.
아, 이거 되게 촉촉해요.
아, 그래요?
다이소템.
태그는,
헤드는 솔직히
이거 아이브로우 개 좋던데?
어, 아이브로우 태그가 제일 좋고.
좋더라고요.
아니, 설명 그렇게 하시면 어떡해. 밀키
아, 맞아.
말해갖고 그
문. 근데 너 여쿨 나잖아.
근데, 어.
여쿨란 이게 맞지?
이건 제 브러쉬예요.
브러쉬도 소개시켜줘야죠.
어디에 어떻게 쓰는 건지 말해줘.
이 두 개는 파우더 브러쉬예요.
왜요?
음.
네?
네?
이거 VDL A00 아세요?
VDL?
몰라요.
알아요.
너 빼고 전 국민이 다 알아. 이거를 제가 써봤어요.
얘 갑자기 이상해.
써봤어요.
보이세요?
어.
스, 스, 스.
이거 녹음 안 된다니까.
아, 맞다. 아, 여긴, 난 여긴 넘겨줘. 스, 스. 그다음에 뭐 보여드리지? 속눈썹 고데기인데 원래 히팅 뷰러를 쓰다가 속눈썹이 짧으니까 이거 불편해.
어머. 안 집혀.
아침에 붓기 있을 때 하면은 어
야, 나도 속눈썹이 길어.
어쩌라는 거야.
진짜 진짜 좋겠다.
어. 그렇게 큰 브러쉬로 바르면 안 돼.
어쩌라고. 네가 뭘 알아 내 화장을. 페리페라 In My Mute Pink고요. 여기 이거 네가 네가 좀 확대 좀 해줘 히펜.
염유 정석입니다.
응.
자, 개 통통.
근데 솔직히 진짜 이 컬러 왜 넣었는지 모르겠고 잘
근데 다 색깔이 거기서 거기 아닌가요?
쓰는 거? 그래서 산 거예요.
이거 추천할게요. 컨실러인데 이게 좋아.
아 나도 이거 썼었어.
그리고 잘 안 떠.
아 이건 진짜 추천할 거.
이거 내가 진짜 캔메이크 일본 가서 사온 거거든? 이맛돌이. 이게
무슨 맛인데?
이거는 그냥 점막 채울 용도로 샀고 이게 11호고 15호가 근데 캔메이크가 8월 21일에 한국에 옵니다.
초코맛?
올리브영 입점합니다.
너 뒷광고 받았어?
이제 살 수 있어요.
게이득.
너무 이뻐요. 하이라이터 두 개 가져왔어요. 이건 보라색.
어 이쁘다.
얘는 초록색이에요. 오늘도 이거 발랐어요.
저번에 저번에 바르고 온 거?
음, 약간 그 주황빛에 그 초록색 빔이 도는 게 미쳤어. 근데 나 이렇게 하면 끝이야.
기름이 깔았으면 불이 살살
그래도 진짜 점점 세질 것 같아. 가운데는 조금 세질 것 같아.
응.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어 근데 이거 무서워. 야 이거 완전 찐 트램폴린인데?
야, 잠깐만. 야, 어지러워. 저 나 안 될 것 같아요. 어지러워.
야. 아, 나랑 같이 몇 분만 좀 뛰어줘.
지금 지쳤나요? 네.
야, 나 머리 묶은 거 이상한
이상한데 어울려. 네. 저 방방 뛰는 거 슬로우 모션으로 찍었거든.
응.
보내줄 테니까 꼭 넣어주길 바래.
오케이.
Non, rien de rien. Non, je ne regrette.
갖고 올까?
응.
목살은 다 구운 거야?
아, 와. 너 무릎 개 아프. 와. 아니, 빨리 먹고 빨리 치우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젓가락 안 쓴 사람.
너 어디다 놨냐?
나 쫓아놨는데?
이거 왜 여기?
와 근데 진짜 벌레 같아.
저 그리마야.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야, 여기 사진 잘 나온다.
야 아내가 메시야.
그니까. 아 진짜로?
보낼게. 받아.
들까? 너 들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온다, 온다, 온다.
아니야 밟아.
아, 아, 뜨.
아니 먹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미담 하나 늘려드릴게요. 다 깨끗이 하세요.
반응.
아니 저는 노잼일 것 같아.
내 거 재미없어도 반응 잘해줘. 제일 노잼일 것 같은 거 먼저 할게.
오. 와, 나 방금 봤어.
노잼이야?
하이키 아니야?
아닌데. 두둔, 두둔.
빨리 해.
둘, 셋!
뭐야? 아 아바타 스타슈.
슈 남자친구
아,
비니
비니.
빈.
비니.
진짜? 너 얘랑 가능해?
Hear me out.
어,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와우. 그래? 잠깐.
두두둥.
아 정룡이.
봐봐.
예.
응? 오케이.
이동이가 아니라 도롱뇽.
류동룡이어야 되지.
오케이.
근데 아.
자 따다다. 알아?
딴딴딴.
건니모스.
뽀로로? 아, 버섯 그거 아니야?
뭐야?
마리오?
음.
얘 어떤 면이 마음에 들었어?
피노키오. 귀여워. 이, 이, 입, 입을 봐.
너무 짧잖아.
약간 나 닮았는데?
너 참아자.
귀엽다.
나? <laughs> 아 이거는 너네가 모를 것 같긴 한데. 해.
뭐야?
얘 렉스라고.
가능? 공룡이랑 가능?
아 얘 진짜 sweet해.
상깔로 가자면 짠! 공백장.
개오바야!
약간 니랑 좀 닮은 것 같기도 하고.
나 약간 내
레몬 백작은 진짜 두 명인데 둘 중 누구야? 둘 다야?
나? 나 무조건 까만 애지. 근데 어차피 죽이잖아.
어? 죽인다고?
응. 까만 애가 흰색 애 밀어서 죽일걸?
너 그런 애랑 할 수 있어? 가능?
예민미.
이지랄.
사람입니다.
야!
빵이야?
야!
아니 근데 진짜 준빵 중에서 sweet해.
왜? 근데 약간 이 버섯이랑 좀 결이 맞다.
너 소나무야? 아 이거 좀 노잼이긴 하거든. 사진을 웃긴 걸로 했어.
옹성우?
정말. 일부러 그냥 하면 재미없을까봐 이 사진으로 했고요.
재미없어.
음. 근데 내가 사람을 했거든? 근데 너네가 모를 것 같아. 하나, 둘, 셋. 짠.
룩삼 알아 룩삼?
몰라.
몰라?
룩셈부르크?
아 룩삼 이렇게 생겼어.
몰라. 이게 편집 안 하면 안 돼?
전남친 닮았는데?
아니 얘가 엄청 재밌어.
너 취향 소나무다, 야.
말빨.
음. 근데 난 진짜 진짜 진지하게 좋아해.
셋.
탑?
김종민?
응.
어, 근데 괜찮은데? 김종민 진짜 진국이지.
응.
아.
김종민 잘생겼잖아.
나 진심으로 좋아해.
야.
그 사진이 존나 웃기네. 김종민 사진.
이거는 약간
챗GPT?
platonic love 한다 생각하면은
아니 얘 개 많이 하는 거 알아?
아니 그래서 그래서 아, 어, 도파민 쩌는 남자의
안 돼! 도파민 쩌는 남자 얘기
이거 할게요.
하나, 둘, 셋.
뭐야?
Uncle Uncle Grandpa.
못생겼.
이건 좀
왜?
너 오지콤은 오지콤이고 이거는
이빨이 하나가 없는데?
하나 하나가 없는 게 아니야. 하나밖에 없는데?
이건 좀 충격이다. 야, 이거 개징그러운데?
그래서 하나 더 있어.
아, 맞아.
아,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어, 그럼 지금부터 연우 거 같이 해.
사람도 아니고 캐릭터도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짠.
응.
어.
너 그 너무 들창코 아니야?
그지? 그리고 웬만한 남자보다 잘생겼어.
너무 들창코 아니야?
그지?
콧구멍이 하트야.
그지? 약간 나한테 하트 빔을 쏴줄 것 같지 않아?
나도 콧구멍 하트야 옆에서 보면. 다음 연우 겁니다.
뭐야?
저예요.
반응 중에 너가 있는 거야?
내가 내가 좀 강압적인 성격이고 걔가 완전
여기까지만 할게. 어, 쉣.
다음입니다.
연우랑 친구 못할 것 같아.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다음입니다.
넉살? 아씨. 야, 너는 연우랑 쭉 가. 우린 손절할게.
나, 나 혼자 하고 싶은데.
너 평, 생각보다 노잼인데?
응.
내가 제일 재밌는데.
내가 제일 재밌는데?
아니, 내가 제일 재밌.
다음은?
쓰란물.
아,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 해?
응.
응. 아 그냥 해.
편지 봉투만.
내 읽어봐도 돼?
아, 잠깐만. 일단 얘, 얘 보고 한번 보라고. 존나 쓸데없는 물건 아니냐?
그냥 쓸데없다기보다 약간 숙연해지는.
낭독해볼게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저 해도 돼요?
삐. 네. 타이밍이 중요해요, 뭐든지.
그냥 이렇게 하다가.
언제 해야 돼?
그냥 이렇게 있다가.
이거 꼭 살려.
아, 뭐야. 내 이럴 줄 알았어. 리모컨 갖고 올 줄
자, 리모컨인데요.
아 그럴 줄 알았어.
알았어.
리모컨인데 건전지가 없어요.
예. 무슨 리모컨인데?
이거? 아 이거 집에 있는 TV 있잖아. 원래 사운드 바를 따로 켜야 되거든? 그래서 얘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얘를 안 켜도 되더라고. 집에서도
야, 컨텐츠 다 날라가. 이제.
집에서도 쓸 데가 없어졌어.
개노잼이야.
이런 거라도 해.
아 근데 리모 아니 근데 리모 리모컨은 진짜
편집을 웃기게 만들면 되잖아. 야, 전남친 편지는 씨.
니네 보여줘.
그 너를 너를 빛내주기 위해 내가 힘을 뺀 거야.
너 얼마나 웃긴지 보자.
이거 팍하지 말라고 이렇게 떨어진다고.
아 재밌잖아.
조심해야지.
웃겼잖아. 한 잔은 마셔 일단.
아 진짜.
나 이거 진짜 개기대 중이거든.
살살 해야겠다. 살살 해야
아 근데 내가
야, 이거 아침에 빼, 빼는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아
엄마가 미쳤냐, 나보고. 근데 엄마 몰래 빼옴.
야 근데 이것 좀 웃겼다.
이거 안 가져.
아, 쟤 웃기지 않냐고.
웃겼어.
웃겼어.
진짜 웃, 웃기기도 웃겼고 어이도 없었어. <laughs> 그냥 가방만 큰 거 들고 온 사람 된 거지 뭐. 아, 그래도 너가 편집으로 재밌게 살려봐.
왜 자꾸 나한테 부담 주냐고, 니네가 재미없는 걸.
네 채널인데.
아 나 재밌지 않았어?
아니, 개노잼.
약간 뻥 뽀봉 이런 거 넣고 얘 웃음소리만 이렇게 따가지고.
이 정도면 됐지? 저는 조진세요.
전 그래그래 마왕이요.
전 부리부리맨이요.
손병호 아니야? 야, 손병호 할래?
의식의 흐름 레전드네.
누구부터 해? 나 빼고 다 접어.
아, 걔 재미없게.
아 다시 해? 근데 재밌게 하려면 뭐 해야 돼? 그냥 너가 너부터 해. 너가 시범을 보여줘. 얼마나 재밌게 하는지.
고백 안 받아본 사람 적어.
어, 뭐 없지 않아?
없나?
없지 않아?
멍청하다.
아 시끄러.
머리숱 존나 많은 사람 적어.
명예로운 죽음이야 이거.
내가 아까 말했잖아. 나 머리 끊겨가지고 빠진다고.
아 머리가 끊기는 게 머리숱이 적다는 건 아니야.
적어.
아침부터 선풍기 날개 때운 사람 접어.
전 남친 중에 안경 쓴 애 있는 사람 적어도 있잖아.
음, 없는데?
지금 귀에 뭐 걸고 있는 사람 접어.
우리, 그러면 우리 둘이 졌는데? 그러면 어떡해. 나도 여기 있어. <laughs> 나도 있다고.
그 둘 다 접는 거 둘이 둘이 멸망전 한번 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laughs> 아니, 안 써도 돼. 침착하세요. <laughs> 잘 보이지? 이게 어떻다. 아, 왜 이렇게 휘었어? 이렇게 해야지. 좀 들어. 이렇게.
아니 내가 네 각까지 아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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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진대 할까?
진대 시작! 너 분장 다 없앨게.
내 분량 없으면 안 될 텐데.
왜?
그러면 갑자기 재미없어지지. 내가 활약을 했으니까.
너 활약한 거 1도 없는데.
비법이 따로 있으신가요?
소스를 먼저 넣어야 돼요.
음, 그거 말곤 없나요?
저의 정성과 사랑?
음,
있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젠장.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어지러웠어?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간지러웠어. 끌려다갔어. 어, 나방, 나방. 나방, 나방.
나방 어쩔 수 없어.
나방, 나방. 이거.
야 나와방 나와방. I like you better. 내일이라 부를래.
모기다.
Mosquito, mosquito.
모기다. 보호해, 보호해, 빨리. 야, 들어가면 들어가.
아니, 그 책상을 여기 입구에다가.
됐어, 됐어, 됐어. 빨리, 빨리, 빨리 들어가. 진대 시작!
<laughs> 짝사랑만큼 재밌는 취미가 없다니까.
사랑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어.
근데 있잖아. 이게 연애 안 되는 카드거든?
예.
오.
그러니까 연애 안 되는데 약간 이- 이동수는 많은 카드니까.
헐.
자기 개발이나 할게요, 올해는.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약간 어디 좀 많이 다녀. 혼자 뭐 카페라도 그래도 가든지 그렇게. 너무 사랑에 얽매, 얽매여 있지 말라는 거.
오.
어차피.
얼미. 알았어, 사랑이
얼,
어차피.
얼미 아니.
얼.
어차피 올해는 연애 안 돼요.
그래, 그래.
올해 하반기에 연애 말고 될 수 있는지.
응.
너도 one shot one kill 해. 너를 킬하지 말고.
너가 아직 하고자 하는 게 있다는 거지, 지금.
응. 아,
시시시시시.
너 행, 아.
아, 아이고야.
올해는 좀 약간 준비가 조금 덜하다? 약간 구체적인 계획이 부족하다?
음,
아직 하기에는 뭔가를 이뤄내기엔 지금 너무 네가 준비해온 것도 많이 없고 또 그 일을 하기엔 결과 좋지 않을 확률이 높아.
음, 음,
그러니까 좀 준비를 좀 잘 해봐.
음.
네가 하려고 하는 게 있으면.
우리 둘 다 결론은 좋지 못하다, 야.
배고파.
나도. 아, 아, 나 홍당이에 그냥 발 적, 적셔야겠다.
그래, 적시자.
그래서 없잖아. 아니, 나 찍지 마.
넌 뭐가 제일 재밌었어?
나 타로.
역시나 내 타로의 능력은 일단 양주역으로 가자.
잠깐만.
응?
그냥 퍼먹을 수 있는 건가?
안 오나.
젊은 거 같은데?
내가 이거 전부터 그랬는데?
어? 이거 모자이크 안 해도 되지?
가자. 이제 가자.
되게.
이렇게 못하지?